파란 하늘 펼쳐있고 광활한 대지 위에 거기에 우리 산이 있고 거기에 강이 있고 거기에다 벽을 만들고 두꺼운 선을 그었다. 맘속에 무겁고 새까맣게 의미 없는 선을 그었다. 거기에는 바다 있고 거기에 숲이 있고 거기에 우리 들판 있고 거기에 사막 있고 거기에다 벽을 만들고 두꺼운 선을 그었다. 맘속에 무겁고 새까맣게 의미 없는 선을 그었다. 아, 아, 아. 거기에는 있고 거기에 계곡 있고 거기에 우리 언덕 있고 거기에 우리 사랑, 거기에다 벽을 만들고 두꺼운 선을 그었다. 맘속에 무겁고 새까맣게 의미 없는 선을 그었다. 보이지 않는 바다 밑까지 그 선을 그어버렸다. 끝이 없는 하늘에 오르는 그 선을 그어버렸다. 나의 앞을 항상 가로막고 서 있는 그 무엇이 있다면은 이제 그 벽을 나는 자유롭게 가볍게 뛰어넘어가고 말 테야. 언제나 그런 순간이 오면 망설이다 포기하게 되지. 내가 길들여져 왔던 깊은 잠에서 깨어나고 싶었던 거야. 우린 서로 너무 다르다고 하지만 자유롭게 태어난 거야. 바로 지금 내가 원하는 건 그 촌스러운 잠에서 깨어나고 싶어, 일어나고 싶어, 이제 망설이지 않겠어. 깨어나 일어나 힘을 원해, 힘을 원해. Get up, stand up, get up, stand up, get up, stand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깨어나서 일어나서 눈을 뜨고 귀 기울여. 깨어나서 일어나서 눈을 뜨고 귀 기울여. 보인다고 그게 다 보는 게 아니야. 들린다고 다 듣는 게 아니야. 익숙해져 버린 촌스러운 잠 때문에 나의 눈도 멀고 귀도 먹고, 바로 지금 내가 원하는 건 그 촌스러운 잠에서 hey! 깨어나고 싶어, 일어나고 싶어, 이제 망설이지 않겠어. 깨어나 일어나 힘을 원해, 힘을 원해. Get up, stand up, get up, stand up, get up, stand up, get up, get up, get up, get up. 깨어나서 일어나서 눈을 뜨고 귀 기울여. 깨어나서 일어나서 눈을 뜨고 귀 기울여.
세 번! 마지막 열 번 하기 전에 좀 더 놀다가 Get up, get up, get up, ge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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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 up! Stand up. Get up! 뭐? Stand up. Get up! 뭐? Stand up. Get up! 열 번! 개혁! 예! 안녕하십니까, 강산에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함께 할 수 있어서 상당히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작년 겨울 유난히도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매일 매주 주말마다 여의도를 찾았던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모두 함께 하진 못해도 광복절 전날 이렇게 여러분들과 이 소중한 시간 같이 할 수 있어서 상당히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광복 팔십 주년을, 팔십 년을 축하하는 뜻깊은 오늘 밤 끝까지 즐겨주시기를 바라면서 준비됐습니까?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이유처럼 그 언제서부터인가 걸어 걸어 걸어오는 이 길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가야만 하는지. 여러 갈래 길 중 만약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돌아서 갈 수밖에 없는 꼬부라진 길일지라도 딱딱해지는 발바닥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저 넓은 꽃밭에 누워서 날 쉴 수 있겠지. 여러 갈래 길 중 만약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막막한 어둠으로 별빛조차 없는 일지라도 포기할 수 없는 거야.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뜨겁게 날 위해 부서진 햇살을 보겠지. 그래도 나에게 그래도 나에게 너무나도 많은 축복이란 걸 알아.
많은 걸어 가야 할 내 앞길이 잊지 않아. 그래 다시 가다 보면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어느 날 그 모든 일들에 감사해 하겠지. Yeah. 보이지도 않는 끝, 지친 어깨 떨구고 한숨 짓는 그대 두려워 말아요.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힘찬 연어들처럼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